어느 날 친구에게 한 통의 메시지가 왔습니다. 그건 어느 칵테일 바에 대한 얘기였는데 뭐가 특별한가 보니까 사장님이 낚시 매니아시고 낚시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돌아온 후에 손님들께 무료로 그 회를 나눈다는 내용이었죠. 취미로 회를 나누는 거야. 그럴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최고급 어종인 긴꼬리 벵에돔을 시작으로 벵에돔, 무늬오징어 등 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군침을 흘릴 만한 횟감을 손님들에게 무료로 내어준다 합니다. 제가 비록 칵테일은 잘 모르지만 이런 시스템이 너무 매력적이라 느껴져 직접 찾아갔습니다. 그렇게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서울 용산구 보광동에 위치한 바 고수부지입니다. 바 고수부지는 Japanese 클래식 칵테일을 만드는 곳인데 Japanese 클래식이란 일본에서 발전한 스타일로 칵테일의 기본에 집중하고 전체적인 맛의 균형을 중요시한다 하더라고요. 회와 곁들이는 술은 개인적으로 어느 한 맛에 치우쳐져 있기보단 밸런스 좋은 게 최고라 보기에 잠시 후 맛볼 회와 페어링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낚시한 횟감이 제공되는 여부는 바 고수부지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알 수 있었는데요. 인스타그램에는 어떤 횟감을 제공하는지와 제공하는 날짜, 그리고 방문할 손님의 예약을 디엠으로 받는다는 내용이 있어 저 역시 인스타그램을 계속 주시하다가 소식이 떠서 예약 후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바 고수부지는 오후 여덟 시부터 오픈이라 식사를 하고 가볍게 방문할 수도 있지만 늦은 식사 겸 술을 즐길 분들에게 가끔 제공되는 서비스 회만으로 배를 채우기엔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바 고수부지에선 냄새가 강한 음식을 제외하곤 음식을 반입하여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어떤 음식을 칵테일과 즐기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한남동에 더즌 오이스터라고 한국의 굴을 산지별로 맛볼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이곳의 굴을 가져와 어울리는 칵테일과 페어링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 더즌 오이스터 측의 양해를 구해 따로 포장을 해서 바 고수부지에 가지고 왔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곳에서 서비스로 제공하는 회와 어울리는 칵테일을 즐기고 그 후엔 다양한 굴과 칵테일을 즐겨볼게요. 그렇게 자리에 앉은 저는 메뉴를 봤는데 솔직히 칵테일을 평소 잘 안 즐기는 사람으로서 메뉴를 봐도 잘 모르다 보니 사장님께 추천을 받기로 했습니다. 이날은 회가 서비스로 나오는 날이니까 회에 어울리는 칵테일을 요청드렸는데요. 그렇게 받은 칵테일은 일식 재료로 많이 쓰이는 일본 깻잎인 시소, 그 시소를 넣어 만든 시소 진토닉, 그리고 모스코뮬이라고 보드카, 라임, 진저비어를 넣고 만든 칵테일인데 여기에 들어간 생강의 캐릭터가 일식 재료로서 많이 사용된다는 점과 맛의 밸런스가 좋다는 점에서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칵테일을 만들어 주신 후에 회를 준비해 주시기 시작하셨는데 이날 회는 긴꼬리 벵에돔이 아닌 일반 벵에돔을 준비해 주셨거든요.
마라도에서 이틀 전에 잡은 일반 벵에돔 회예요. 사십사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여기 검정색 좀 선명한 부분이 등살이고, 그리고 여기 회색 부분이 있는 부분이 뱃살이시거든요. 중간에는 배꼽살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등살 먼저 드시고 뱃살 드시고 배꼽 드시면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근데 양이 안 적어. 지금 이게 낚시를 하고 돌아오신 날에만 있는 서비스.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시즌에 마라도 벵에돔은 기름도 잘 차있고 사이즈도 괜찮은 수준이라 준비하셨다는데 이날 벵에돔을 많이 잡게 되어 다른 횟감을 준비했을 때보다 더 많이 제공해 주셨다고 합니다. 우선 벵에돔부터 맛을 봤는데 이틀 숙성되었음에도 육질이 무르다는 것 없이 적당한 밀도감과 더불어 부드러움이 있었고요. 간장과 와사비를 곁들여 먹은 회는 회가 지닌 본연의 단맛과 적당한 기름짐이 이건 맛있는 생선이다 라는 확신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껍질도 익혀서 함께 썰어주셨는데 이게 불로 그을려 익힌 건지 아니면 뜨거운 물로 살짝 익힌 건지 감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프라이팬에 참기름을 둘러 껍질만 익히셨다고 합니다. 이는 제주도 낚시꾼들이 껍질째 회로 먹는 생선을 조리하는 법인데 참기름의 향이 크게 두드러지지 않고 아주 미세하게 있는 느낌이었죠. 아무튼 회는 묵직하며 부드럽게 씹히고 껍질은 두툼한 게 씹는 맛이 매력있어 단순 잡은 고기를 내어주는 걸 넘어 잡은 횟감을 맛있게 내어주시구나 싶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회를 맛봤으니 이젠 페어링으로 제공해주신 칵테일 이 종을 회와 함께 먹어봤는데요. 우선 시소 진토닉은 단맛이 있는 칵테일이지만 음료수만큼 단맛이 강하진 않고 탄산과 산뜻함이 있어 회와 함께 곁들이는 것에 부담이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맛이 입안에 지나간 이후 시소의 향이 은은하게 올라와 시소라는 식재료를 어려워하거나 싫어하지만 않는다면 회와 함께 먹기 좋은 칵테일이겠구나 싶었어요. 참고로 시소 진토닉은 시간이 지날수록 시소의 향이 강해졌는데 평소 회, 시소를 감싸먹는 저로선 점점 강해지는 시소향은 취향 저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으론 코스모 뮬을 곁들였는데 코스모 뮬은 생강의 캐릭터가 라임이라는 시트러스의 산뜻함 뒤에 살짝 묻어있는 느낌이었고요. 시소 진토닉과 마찬가지로 탄산과 산뜻함 그리고 적당한 단맛이 있어 회라는 음식과 함께 먹기 괜찮은 칵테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칵테일 위에는 불로 태운 시나몬이 있어 그윽한 시나몬 향이 차가운 칵테일 위에 재밌는 포인트가 되어주었는데요. 다행히 지금 먹은 회가 맛의 개성이 옅은 편이 아니라서 이런 향이 회를 먹는 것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두 명이 방문해서 제공된 회와 칵테일을 각 한 잔씩 했는데 이곳의 칵테일이 한 잔에 보통 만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고급 어종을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건 정말 횡재에 가까운 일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물론 칵테일에 대해 가치를 이해 및 공감하지 못한다면 비싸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서비스로 내어주는 회의 값어치를 생각하면 절대 비싼 게 아니기에 미식의 경험으로서 한 번쯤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제공된 회와 함께 칵테일을 즐겼고 이 다음으론 한남동의 더즌 오이스터에서 가져온 전국의 굴과 그에 어울리는 칵테일을 즐겨볼까 합니다. 더즌 오이스터에서 받은 굴은 총 다섯 곳의 산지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우선 가장 처음엔 클레오라는 굴로 민물의 영향을 받아 염도가 낮은 바다에서 자란 굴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굴이 지닌 각각의 특징을 고려해 칵테일을 먹으면 너무 많은 칵테일을 마시게 될 것 같아서 굴이라는 해산물과 기본적으로 잘 어울리는 피트, 라스트 워드라는 칵테일에 라프로익이라는 피트 위스키를 사용해 만든 라스트 라프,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elderflower 리큐르가 들어간 elderflower 사워와 함께 곁들여봤습니다. 일단 굴은 일반적인 한국의 굴보다 씨알이 큰 편이었고 육질은 탄탄하며 단단해 탱글함을 느낄 정도의 식감을 즐길 수 있었고요. 그렇게 씹다 보면 굴이 지닌 특유의 단맛도 은근 느껴져 굴을 처음 먹는 사람도 편하게 먹을 맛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곁들인 라스트 라프라는 칵테일은 라프로익이라는 피트 위스키를 사용해 강한 피트향이 마시기 전에 미리 마중 나와 있었고 맛은 피트향 속에 허브의 향, 산뜻함, 깔끔한 단맛이 가볍게 있는 독특한 칵테일이었어요. 개인적인 평으론 피트향을 즐기는 또 다른 방법? 하지만 바다 내음이 강렬한 굴이 아니라 이날의 칵테일과 아주 찰떡 같은 느낌은 아니었죠. 그럼 이 굴은 어떤 칵테일과 같이 마셔야 하는가? 저는 라스트라프와 함께 주문한 elderflower 사워를 권하고 싶습니다. Elderflower 향은 꽃의 한 향기로 그 개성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고 단맛과 잘 어울리는 향인데요. 그런 단맛과 향에 사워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신맛이 적당히 있어 깔끔하고 단맛의 굴과 특히 잘 어울려 저처럼 삼배체 굴과 칵테일을 곁들인다면 elderflower 사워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론 펄쉘을 맛봤는데 펄쉘은 노량진 수산시장을 비롯해 보편적으로 파는 삼배체 굴과 맛이 비슷하다 느꼈고 이 역시 피트와 잘 어울릴 듯 했지만 앞서 리뷰한 elderflower 사워와 곁들이는 게 무난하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사바주라는 삼배체 굴을 맛봤는데 확실히 설명에 적혀있듯 조금 더 짠맛이 있었으나 굴 본연의 맛이 그만큼 진해서 밸런스 좋은 굴의 매력을 농축해놓은 듯한 맛이지 않나 싶었어요. 이때부터 맛의 개성이 강해져서 그에 어울리는 마지막 칵테일을 주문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문한 건 뷰카레라는 칵테일과 헤밍웨이 다이키리라는 칵테일인데요. 코냑과 위스키가 들어간 칵테일로 그 맛은 굉장히 복합적이었습니다. 굴이 지닌 맛과 마치 경쟁을 하는 듯 하면서도 묘하게 알코올의 타격감이 술 먹는 맛을 제대로 전하는 느낌이었죠. 맛은 단맛이 적고 신맛 없는 담백함 속에 고혹적인 꼬냑과 위스키의 짙은 맛이 섞인 느낌이라 직관적으로 맛있다는 느낌보단 기존의 칵테일이 너무 달고 알코올이 약하다 느낀 분들에게 권해볼 법한 그런 칵테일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저는 이 칵테일이 생각보다 캐릭터가 묵직해서 이날 준비한 굴 중 가장 고소한 맛을 지닌 워터드롭 굴과 함께 맛을 봤는데요. 역시나 굴의 단맛과 찰떡이란 느낌보단 음식이 채우지 못한 영역을 술이 더 채워준 뉘앙스에 가까워 굴과 위스키의 조합이 평소 심심하셨다면 이 칵테일과 함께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칵테일인 헤밍웨이 다이키리, 작가 헤밍웨이가 쿠바에서 즐겨 마셔서 붙은 이름으로 이전의 칵테일에 비해 달지 않고 알코올의 도수가 높으며 산뜻한 맛이 특징인 칵테일이죠. 확실히 단맛이 중요한 게 단맛이 거의 없다 보니까 굴이라는 음식과 페어링이 찰떡이진 않더라고요. 본연의 단맛을 지닌 해산물은 약간의 단맛이 있는 술과 잘 어울린다 보는데 방금 곁들인 두 개의 칵테일은 단맛이 거의 없어서 그저 술로서 매력있다 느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여기 안내문에 따로 없는 왕굴, 완도에서 온 왕굴이라 설명을 들었는데 자세히 알아보니까 삼배체굴 중에서 유독 큰 개체를 주신 걸로 보였죠. 이 굴에 대해선 맛이 어떤지 듣지 못해 맛을 봤는데 이날 먹은 굴 중에서 가장 달달했어요. 단맛이 짙고 진하기보단 되게 선명한 느낌이라 누구든 입에 넣자마자 달다고 느낄 그런 굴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 채널에서 칵테일 바를 이야기한다는 게 저 역시 참 낯설었습니다. 그런데 낚시와 회, 진심인 사장님이 가끔 이런 서비스를 내어주시고 그리고 회로 인해 주객 전도 되는 것 없이 칵테일을 본질에 집중하여 제공해 주셔서 칵테일 바를 잘 안 가는 저에게 있어 좋은 경험이었어요. 이날 제공된 회는 시즌을 맞이해 맛이 좋은 벵에돔이었고 이런 벵에돔이 많이 잡혀 회의 양은 넉넉했으나 이곳에서 주력으로 내어드리는 건 긴꼬리 벵에돔이고 마라도 긴꼬리 벵에돔은 많은 양을 잡기 어렵다 보니 오늘 제가 접한 것보다 작은 접시에 보다 적은 양을 내어주신다고 합니다. 일반 벵에돔에 비해 긴꼬리 벵에돔이 더 비싼 가격에 유통되고 두 어종 모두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 그 양을 아주 넉넉히 주는 게 아니더라도 주는 것만으로도 칵테일 값이 굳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명품을 비싸게 값어치 매기는 것처럼 칵테일이라는 것도 만드는 이의 디테일에 따라 값어치가 달라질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적어도 이곳의 칵테일은 값어치를 하다못해 오히려 좋은 가격에 칵테일을 제공한다는 느낌을 받았기에 이곳이 궁금하다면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해서 회가 나오는 날 누구보다 빠르게 예약하여 양질의 서비스 회와 함께 이곳의 칵테일을 한번 경험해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칵테일과 즐겼던 굴, 여러 산지와 다양한 환경에서 맛이 다채롭게 새겨진 개체굴을 맛볼 수 있다는 게 참 매력적이었고 굴 말고 다른 요리들도 요새 많은 관심을 받는 파인 다이닝만큼이나 섬세하고 그 맛이 좋았기에 한남의 더즌 오이스터 또는 압구정 로데오 거리의 펄쉘이라는 식당에서 한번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